이번 글자는 기울보자입니다. 자, 기우다라고 하는 것은 깊다라는 말인데요. 깊다라고 하는 것은 천이 떨어지거나 해졌을 때 다른 것을 덮어서 꿰매는 것을 깊다, 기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자, 글자를 볼까요? 네, 당연히 옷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주살 익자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사람의 몸이 나왔습니다. 자, 옛날에 고대 사회는 전쟁이 굉장히 많았죠. 그래서 전쟁을 치르다 보면 몸에 주살, 즉 화살이 많이 맞게 되죠. 그러면서 옷이 찢어지고 해지고 하는 겁니다. 그것을 그 해지고 떨어진 옷에다가 다른 천을 깃대서 덮어서 그것을 꿰매는 것을 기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다시 한번 천천히 설명하면, 자, 전쟁 중에 몸에 주사를 많이 맞아서 화살을 많이 맞아서 옷이 찢어졌습니다. 그 옷에다가 다른 천을 덮어서 같이 꿰매는 것을 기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한 줄 설명을 볼까요? 전쟁 중에 몸에 주사를 맞아 옷이 찢어졌는데 그 옷에 다른 천을 덮어 기워 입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이번 글자는 대궐골자입니다. 자, 대궐은 임금이 살고 있는 곳이죠. 자, 그 개념을 가지고 보겠습니다. 네, 문문자가 있고요. 네, 거스르다가 있고요. 입 벌리다가 있습니다. 자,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, 그 어떤 이소우화라는 이야기 알고 계시죠? 자, 그 개념으로 본다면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는 사실을 알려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임금님의 어떤 기분을 거스르게 되는 거죠. 그렇게 입을 잘못 벌려서 임금의 기분을 거스르게 되면 이 문 안에 들어가서 죽는 거예요. 그 문 안에 어디예요? 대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의미를 한 줄 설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입 벌려서 뜻을 거스르면 죽는 문이 대궐이다. 이렇게 보시면 쉽겠네요.